국제금 시장이 역사적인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금값이 사상 처음으로 온스당 5,000달러를 돌파했다는 사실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이는 투기적 급등이나 일시적 이슈가 아니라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전반에 누적되어 온 구조적 불안이 한꺼번에 표면 위로 올라온 결과라고 봐야 합니다. 지금 시장은 두 명이 묻고 있습니다. 이 상승은 끝을 향한 마지막 폭발인가? 아니면 더 긴 상승 사이클의 중간 지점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먼저 이 5,000달러라는 가격대가 왜 중요한지 짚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은 오랜 기간 인플레이션과 위기 국면에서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기능해왔지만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강력한 상승 추세를 형성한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특히 이번 상승은 개인 투자자 중심이 아니라 기관과 중앙은행 그리고 거대 자본의 이동이 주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성격이 다릅니다. 시장의 방향키를 쥐고 있는 주체들이 동시에 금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은 결코 가볍게 볼 사안이 아닙니다.
최근 글로벌 금융기관들의 전망이 시장 심리를 더욱 자극하고 있습니다. 과거 금의 강세장에서는 평균적으로 수년에 걸쳐 수백 퍼센트의 상승이 이어졌고 그 과정에서 중간 조정은 있었지만 추세 자체는 쉽게 꺾이지 않았습니다. 현재의 금 가격은 그 과거 사이클과 비교해도 아직 후반부라고 단정하기 어려운 위치에 있습니다. 오히려 과거 패턴만 놓고 본다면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는 해석도 가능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불안해하는 지점이 바로 이 질문일 것입니다. 지금 들어가면 너무 늦은 것은 아닐까? 이미 너무 오른 것은 아닐까? 그러나 시장은 언제나 최고가에서 가장 많은 의심이 생기고 가장 많은 회의가 나옵니다. 진짜 거품 국면에서는 오히려 의심이 사라지고 누구나 안심하며 따라 들어옵니다. 지금 시장 분위기를 보면 아직은 그 단계와는 거리가 있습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와 동시에 강한 불안이 공존하고 있다는 점이 이를 보여줍니다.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금값 상승이 특정 국가나 지역의 문제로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지정학적 긴장, 통화정책의 변화, 국가 간 갈등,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 저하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자산 가격이 논리보다는 심리에 의해 움직이는 구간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그리고 그 심리가 가장 먼저 향하는 곳이 바로 금입니다. 이는 단기 트레이딩 관점이 아니라 자산 방어와 생존의 관점에서 접근해야 할 신호입니다. 국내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 흐름을 단순히 해외 이야기로 치부하기는 어렵습니다. 국제 금값의 급등은 곧바로 원화 기준 금 가격에 반영되고 있고 이미 체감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금은 더 이상 일부 마니아나 보수적 투자자만의 자산이 아니라 중장년층과 노후 자산을 고민하는 계층에게 현실적인 선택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의 움직임은 단기 뉴스가 아니라 앞으로의 자산 환경이 어떻게 변할지를 예고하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금값이 얼마나 더 오를 것인가 이전에 왜 이렇게 많은 자금이 동시에 금으로 이동하고 있는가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시작할 때 비로소 지금의 5,000달러 돌파가 갖는 진짜 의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상승의 배경을 이해하지 못한 채 가격만 바라본다면 시장은 언제나 불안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시장의 시선을 가장 강하게 자극하는 요소, 바로 글로벌 금융기관들의 전망을 냉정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금값이 5,000달러를 돌파한 직후 여러 기관들이 목표가를 상향 조정한 것은 단순한 추격 매수 논리가 아닙니다. 이는 이미 내부적으로 누적되어 있던 데이터와 시나리오가 일정 임계점을 넘었다는 의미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과거 금 강세장의 패턴입니다. 금은 주식이나 가상자산처럼 급등 후 급락하는 자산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금의 강세장은 길고 느리며 집요합니다. 한번 상승 추세에 들어서면 몇 개월이 아니라 수년에 걸쳐 움직였고 그 과정에서 평균적으로 수백 퍼센트의 상승이 반복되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제시되는 분석 역시 이 과거 데이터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의 5,000달러 돌파를 상승의 끝으로 보기보다는 하나의 중간 이정표로 인식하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금융기관들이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키워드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이는 단기 이벤트나 특정 국가의 문제를 넘어선 흐름을 의미합니다. 글로벌 통화 질서의 변화, 달러 중심 체제에 대한 피로감, 재정 적자와 부채 부담의 장기화, 그리고 정치적 불확실성의 상시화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실물 자산에 대한 선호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 중심에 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은 중앙은행의 움직임입니다. 과거 개인 투자자들이 금을 사들이던 시기와 달리 최근 몇 년간은 중앙은행이 금 수요의 핵심 주체로 등장했습니다.
이는 단기 수익을 노리는 투자가 아니라 국가 차원의 자산 방어 전략에 가깝습니다.
중앙은행은 가격이 올랐다고 쉽게 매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흔들릴수록 금 보유 비중을 늘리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 점은 금값의 하단을 단단하게 지지하는 구조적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일부에서는 목표가 상향이 과도한 낙관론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전망이 발표되는 시점에서도 시장 참여자들의 태도가 여전히 조심스럽다는 것입니다. 과열 국면에서는 목표가 상향 소식이 나올 때마다 환호가 쏟아지고 투자자들이 앞다투어 진입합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은 다릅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와 함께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가 라는 질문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 광범위한 대중적 과열이 나타나지 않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 관점에서 보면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해외 기관들의 전망은 단순한 참고 자료가 아니라 글로벌 자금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대형 자금은 감정이 아니라 확률로 움직입니다. 여러 기관이 동시에 비슷한 목표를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은 개별 의견이 아니라 집단적 판단에 가깝다는 점을 의미합니다.
금값 전망은 얼마까지 오른다는 숫자의 문제가 아니라 왜 이런 전망이 동시에 등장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이유를 이해하지 못하면 가격 변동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그 배경을 이해한다면 단기 조정이 오더라도 시장을 바라보는 시선은 훨씬 안정될 것입니다. 이제 실제 시장에서 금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숫자는 언제나 감정을 배제하고 현실을 보여줍니다. 최근 국제금 시장에서는 하루하루의 변동폭보다도 가격이 유지되는 수준 자체가 달라졌다는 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온스당 5천달러를 돌파한 이후에도 금값은 급락하지 않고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이 가격대를 일시적인 고점이 아니라 새로운 기준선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한국 시간 기준으로 국제 금선물 가격은 장중 조정과 반등을 반복하면서도 전일 대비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루 1% 내외의 등락은 이제 시장에서 큰 뉴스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만큼 변동성에 대한 내성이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과거 금값이 급등하던 시기에는 작은 조정에도 과민 반응이 나타났지만 지금은 매도보다 관망과 추가 매수 대기 흐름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국내 금시장에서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원화 기준 금가격은 환율과 국제 금값이라는 두 가지 변수를 동시에 반영합니다. 국제 금값이 높은 수준을 유지하는 가운데 환율 변동성까지 더해지면서 국내 체감 가격은 더욱 빠르게 올라왔습니다.
순금 한돈 기준 가격이 100만 원을 넘어선 상황은 단순한 심리적 부담을 넘어 금이 명확히 고가 자산 영역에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국내 금 수요의 성격 변화입니다. 과거에는 가격이 급등하면 매수가 급격히 줄어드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가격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실물금 문의와 거래가 크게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자산방어 목적의 수요가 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중장년층과 은퇴를 앞둔 세대에서 금을 장기 보유 자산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금 관련 금융상품으로의 자금 유입입니다. 실물금뿐만 아니라 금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다양한 상품에 자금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뿐 아니라 기관 투자자까지 포함된 흐름입니다. 자금이 한 방향으로 천천히 그러나 지속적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은 단기 과열과는 다른 양상입니다.
급등락이 반복되는 시장에서는 이런 유형의 자금 흐름이 나타나기 어렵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가격대에서 조정 가능성을 경고합니다. 이는 틀린 말이 아닙니다. 어떤 자산도 직선으로만 상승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조정의 성격입니다. 추세가 꺾이는 조정인지 아니면 상승 흐름 속에서 숨을 고르는 조정인지를 구분해야 합니다. 현재까지의 가격 움직임과 거래 패턴을 보면 후자에 가깝다는 평가가 우세합니다. 매도가 공포에서 나오기보다는 차익 실현 수준에서 제한적으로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시장과 국내 시장을 함께 놓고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분명해집니다. 금은 더 이상 변두리 자산이 아니라 자산 포트폴리오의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가격이 비싸 보인다는 이유만으로 접근을 망설이기에는 시장의 방향성이 너무 분명해졌습니다. 물론 누구에게나 동일한 전략이 정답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가격 흐름은 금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를 다시 설정해야 할 시점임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금값 상승을 떠받치고 있는 핵심 요인들을 하나씩 분해해서 살펴볼 차례입니다. 지금의 금 상승은 어느 하나의 원인으로 설명할 수 있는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지정학, 통화정책, 금융 시스템 신뢰, 그리고 글로벌 자금 흐름이 동시에 같은 방향을 가리키고 있다는 점에서 구조적 성격을 띱니다. 첫 번째 요인은 지정학적 긴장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갈등의 불씨가 꺼지지 않고 있으며 단기간에 해소될 가능성도 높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실제 충돌의 크기보다 불확실성의 지속성입니다. 시장은 위험 그 자체보다 예측 불가능성을 더 두려워합니다. 갈등이 장기화될수록 투자자들은 위험자산 비중을 줄이고 가치 보존이 가능한 자산으로 이동합니다. 이때 가장 먼저 선택되는 자산이 바로 금입니다. 이는 감정적인 선택이 아니라 반복된 역사 속에서 검증된 반응입니다.
두 번째는 통화정책 환경의 변화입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각국은 오랜 기간 완화적 통화정책에 의존해왔습니다. 금리 인상 국면이 한 차례 지나간 뒤에도 높은 부채와 경기 둔화 우려로 인해 다시 완화 기조로 돌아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시장은 이미 이를 선반영하고 있습니다. 실질금리가 낮아지거나 마이너스 영역에 가까워질수록 이자를 낳지 않는 금의 기회비용은 줄어들고 상대적 매력은 커집니다. 이는 단기 트렌드가 아니라 구조적 환경 변화입니다. 세 번째 요인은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 문제입니다. 최근 몇 년간 반복된 금융 불안과 위기 신호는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자산 가격은 오르지만 시스템 자체에 대한 신뢰는 오히려 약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종이 자산과 금융 상품보다 실물 자산에 대한 선호가 높아집니다. 금은 그 중에서도 부채와 무관하며 상대방 위험이 존재하지 않는 자산이라는 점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네 번째로 주목해야 할 것은 중앙은행과 국가 차원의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여러 국가들이 외환 보유 구조를 재편하면서 금 비중을 점진적으로 확대해왔습니다. 이는 특정 시점의 수익률을 노린 선택이 아니라 장기적인 통화 질서 변화에 대비한 움직임입니다. 중앙은행의 금매입은 시장에 매우 중요한 신호를 보냅니다. 이들은 단기 가격 변동에 흔들리지 않으며 오히려 가격이 올랐을 때도 매입을 이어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수요는 시장의 하방을 강하게 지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글로벌 자금 흐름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최근 금 관련 금융상품으로 유입되는 자금은 단발성이 아니라 지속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위기 회피 자금과 장기 자산 배분 자금이 동시에 유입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두 종류의 자금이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시장의 추세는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단기 조정이 발생하더라도 이를 기회로 받아들이는 자금이 존재하기 때문에 가격은 다시 지지를 받게 됩니다.
이 모든 요인을 종합해보면 지금의 금 상승은 우연이나 과장이 아닙니다. 여러 축이 동시에 금을 지지하고 있으며 어느 하나가 쉽게 사라질 가능성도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값을 바라볼 때 단기 뉴스나 하루 이틀의 가격 변동에 집중하기보다는 이 구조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흐름을 종합해 투자자 관점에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금값이 5,000달러를 넘어선 지금 가장 중요한 질문은 더 오를지 말지가 아닙니다. 진짜 질문은 이 환경에서 자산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기준으로 판단해야 하는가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가격이 아니라 구조에 의해 움직입니다. 먼저 분명히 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지금의 금시장은 단기 매매 중심의 국면이 아닙니다. 변동성은 존재하지만 그 변동성의 성격이 다릅니다. 공포로 인한 급락보다는 조정 후 재차 지지를 받는 흐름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금을 단기 수익 자산이 아니라 자산 보호 수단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런 환경에서는 하루 이틀의 가격 변화보다 전체 흐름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훨씬 중요해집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고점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점에 대한 공포는 언제나 새로운 상승 국면의 중반에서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진짜 고점에서는 오히려 불안이 사라지고 누구나 확신을 갖게 됩니다. 지금 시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여전히 회의와 의심, 경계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는 상승이 끝났다는 신호라기보다는 아직 충분한 과열 단계에 이르지 않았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추격 매수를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금은 수익 극대화 자산이 아니라 포트폴리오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자산입니다. 따라서 접근 방식도 달라야 합니다. 가격 예측에 집착하기보다는 비중과 기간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일정 비중을 분할로 가져가고 단기 등락에 흔들리지 않는 전략이 지금 환경에 더 적합합니다. 특히 은퇴를 앞두거나 노후 자산을 관리해야 하는 투자자라면 금을 공격적 수단이 아닌 방어적 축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금에 대한 기대를 과도하게 단순화하지 않는 것입니다. 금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능 자산은 아닙니다. 금은 위기 속에서 상대적으로 가치를 지켜주는 역할을 할 뿐 단기적으로 언제든 조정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현재의 환경에서는 그 조정이 구조를 무너뜨릴 정도의 신호인지 아니면 추세 속의 숨고르기인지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구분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앞에서 살펴본 구조적 요인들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위험한 선택은 아무 판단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금을 사지 않는 선택 역시 하나의 선택이며 그 결과에 대한 책임도 존재합니다.
글로벌 자금이 이동하고 통화 환경이 변하며 금융 시스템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는 시기에는 자산을 어떻게 배치했는지가 몇 년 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금을 보유할지 말지의 문제보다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기준으로 의사결정을 했는지가 더 중요해집니다. 결국 금값 5천달러 돌파는 하나의 숫자가 아니라 시대적 신호에 가깝습니다. 이 신호를 단순한 뉴스로 소비할 것인지 아니면 자산 전략을 점검하는 계기로 삼을 것인지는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남들의 판단을 따라가기보다 지금의 환경을 스스로 이해하고 납득하는 과정입니다. 그 과정이 갖춰질 때 시장의 변동성은 공포가 아니라 관리 가능한 요소로 바뀌게 됩니다.